나를 치유하는 생각, 행복할 자격. 누구나 행복하고 성취감 가득한 삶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이 그렇듯 나 역시 약간의 좋은 것들만을 누릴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아직도 자신이 얼마든지 좋은 것들을 누릴 수 있다는 걸 믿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다가올 수 있는 좋은 일에는 한계가 없습니다. 어린 시절 우리는 방 청소를 해야, 머리를 잘 빗어야, 구두를 깨끗이 닦아야, 조용히 해야, 그 외에도 무언가 착한 행동을 해야 상을 받을 수 있다고 배우며 자랐습니다. 조건이 된 그 행동이 중요할 수는 있겠지만 그걸 하느냐 마느냐가 우리의 가치를 결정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나는 이미 내가 충분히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며 애써 나를 바꾸지 않아도 멋진 인생을 살 자격이 있음을 압니다. 나는 두 팔을 활짝 벌려 사랑하는 마음으로 선언합니다. 나는 모든 좋은 것을 누릴 자격이 있어. 나는 모든 것을 받아들일 거야. 나는 최고로 멋진 경험들을 향해 마음을 열어둡니다. 당신은 최고의 행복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행복은 여러분들 것입니다.